스가랴 오 장 날아가는 두루마리와 에바 속의 여자. 스가랴 예언자가 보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드러나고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증거에 호흡을 불어넣어 듣는 자들의 영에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과 계획과 뜻을 나타내십니다. 스가랴 예언자는 하늘의 일들을 보고 증거합니다. 그 일은 땅의 현실에 나타남으로 하나님의 계시임을 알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계시를 증명합니다. 오직 생명이 하나님의 계시를 숨쉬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거들을 읽고 믿고 증거하는 반복적인 행위들로 경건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자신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다면 변화되는 것이나 변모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저는 스가랴가 보는 환상들이 말하는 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뜻을 마지막 주자들인 우리들에게 바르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오 장 일 절 이하 예언자는 눈을 들어 본 두 환상을 말합니다. 그는 하늘의 말들, 내게 말하는 천사로 나타나죠. 이 하나님의 메신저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합니다. 이십육 년은 붉은 말띠 해라고 하는데 요한계시록 육 장에 붉은 말과 그 라이더가 겹쳐 보여서 더욱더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우리는 하늘의 말들, 이 천군 천사들과 대화가 가능하고 함께 하늘의 일들에 참여하는 자들로 성장해야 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자라나는 현상은 닫힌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나서 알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스가랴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시를 드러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역사할 때 하나님의 증거를 말하는 일도 의미가 있습니다. 스가랴가 본 환상은 이 절에 날아가는 두루마리입니다. 두루마리 크기가 길이가 이십 규빗 구 미터 정도 되고 너비가 십 규빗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상당한 크기의 두루마리는 본문 삼 절에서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 발 저주 심판으로 도둑질하는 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들을 겨냥합니다. 다섯 명의 하나님의 메신저들, 학개 스가랴, 에스라, 느헤미야, 말라기 이 메신저들을 통하여 드러나야 할 하늘의 일들이 땅의 현실에 구현되는 과정에 관련되는 모든 자들을 타겟으로 삼습니다. 스가랴는 사 장에서 순금 등잔대와 감람나무 두 가지 환상을 보고 이어 날아가는 두루마리, 온 땅에 임하는 저주 환상을 봅니다. 스가랴, 학개, 에스라, 느헤미야, 말라기 예언자들이 초림으로 땅의 현실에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합당한 백성들을 예비하는 사역, 곧 땅의 일들을 준비하기에 이와 관련된다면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는 성결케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마지막 때 일어나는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두 증인, 구약적 근거로 스가랴 사 장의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는 예루살렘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 저주를 발합니다. 그들은 날아가는 두루마리, 온 땅에 임하는 저주와 같습니다. 저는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에서 언급되는 도둑질하는 망령되이 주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행위를 포로 귀환기 시대의 예언자들이 지적한 책망들로 가늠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지 않는 자들에게 언약적 저주는 피하지 못합니다. 비록 고토로 돌아와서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 하더라도 본문 사 절에서 두루마리 저주가 하나님 발이라는 사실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이어 오 절 이하 에바 속의 여인 환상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악이 옮겨지는 사건으로 읽을 때 다시 회복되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온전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생각합니다. 에바 속의 한 여인 환상은 팔 절을 보면 악으로 규정됩니다. 악을 에바 속에 담아 납조각으로 덮고 바람 날개를 지닌 두 천사를 통하여 시날 땅으로 옮겨갑니다. 이는 온 땅에 임하는 저주라는 하나님의 심판이 발하고 그들 가운데 악을 온전히 제거하여 옮기는 행위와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에바가 옮겨지는 지역이 시날 땅, 바벨론 지역으로 그것을 위하여 집이 지어진다라고 증거할 때 악은 이제 하나님 나라 공동체와 전면적인 대항징짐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큰 음녀 바벨론은 스가랴 오 장 환상으로 읽는다면 시날 땅에 자신의 처소를 지은 에바 속의 한 여인 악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스가랴 학개라는 예언자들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라는 지도자들로 시날 땅의 악과 구별되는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두루마리 저주로 악을 제거하여 제단, 성전, 성벽으로 그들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저의 환상 읽기는 마지막 때 이 땅의 악을 제거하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악을 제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중간 심판적 재앙을 내다보게 합니다. 이십오 년부터 삼십일 년 땅과 하늘 아래 모든 것들이 뒤흔들리면서 주께 합당한 자들이 준비됩니다. 우리는 온 땅에 임하는 저주와 같은 하나님의 메신저들이 나라들과 민족들 위에 일어나서 심판주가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현실을 겪게 됩니다. 스가랴 사 장의 두 감람나무 가지가 일어나서 이 땅의 현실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라는 날들이 이르면 특히 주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자들은 저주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성도들은 마음의 악과 입술의 부정함을 반드시 씻어내기 위하여 고난과 시련의 불길을 거쳐나오게 됩니다. 이십오 년부터 삼십일 년 지상교회들과 성도들은 에바 속에 갇힌 여인, 시날 땅에서 제 처소를 자리잡는 큰 음녀 바벨론을 보게 됩니다. 스가랴가 본 환상들은 신학적인 지식이나 기록된 말씀들 안에 갇히는 게 아니고 성도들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계시로 경험됩니다. 사탄벌 지구적 사건들이 일어날 때 하늘은 잠잠하지 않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미가엘과 그의 군대 천사들로 말미암아 공중에서 쫓겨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악을 제거하는 하나님의 저주와 악이 완전히 자신의 처소에서 그 위용을 드러내는 일을 우리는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붉은 말띠 해에 붉은 말과 그 라이더를 내다보면서 비록 땅에 발을 내딛어도 하늘의 일들에 가담하고 하나님의 전사로 성장해야 합니다. 전쟁은 실제이고 그 전쟁은 오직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수행합니다.